러시아의 위협이 커지자 유럽에서 가장 먼저 전쟁 대비에 나선 나라는 바로 독일입니다. 왜 독일일까요? 독일은 유럽 중심부에 위치해 동유럽 전선이 확대되면 보급과 병참의 핵심 통로가 됩니다. 그래서 충돌이 벌어지면 독일이 전장의 허브가 될 수밖에 없는 구조죠. 또 하나 중요한 이유, 바로 군사력 공백입니다. 독일은 지난 수십 년 동안 미군 주둔에 의존하며 스스로 군사력을 크게 강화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이제 미국 개입이 불확실해지면서 독일은 더 이상 미군만 믿을 수 없다는 현실을 직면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국방비를 대폭 늘리고 방공망과 민방위 시설을 확충하며 2029년까지 완전한 전투 태세를 갖추겠다는 계획까지 내놨습니다. 지리적 위치, 경제적 책임, 그리고 미국 의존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압박, 이 모든 것이 독일을 유럽에서 가장 먼저 전쟁 대비에 나서게 만든 이유입니다. 더 유익하고 재밌는 소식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